오늘은 시바이누와 이더리움 사이의 비밀스러운 연결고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 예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바이누 코인의 창시자가 누구인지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해외 커뮤니티에 따르면 그 창시자가 바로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라고 합니다. 시바이누의 창시자로 알려진 쿠사마 사토시는 사실 가명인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 초기 설계와 방향성을 잡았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은 이더리움을 만든 천재적인 개발자입니다. 그가 왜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을 만들었을까요? 그 이유는 시바이누가 단순히 밈코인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더리움 생태계의 중요한 역할을 맡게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시바이누는 대중들에게 친숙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밈코인으로 이더리움의 기술적 장벽을 넘어 더 많은 사람들을 암호화 세계로 끌어들이는 도구가 된 것이죠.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와 이더리움이 극비리의 합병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사실이라면 암호화폐 업계 전체에 충격을 줄 것이며 이 두 프로젝트의 합병은 암호화폐 세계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 놓을 것이라고 합니다. 시바이누 코인을 만든 이유는 바로 이더리움 코인의 단점들을 보완하고 시바이누 코인의 장점들을 살려서 기존에 없던 완전히 새로운 암호화폐를 만들기 위함인데요. 이더리움의 단점인 레이어 이 코인의 한계, 가치 상승으로 인한 확장 부족, 높은 가스비 문제 등을 보완하기 위해 시바이누 코인의 강점을 활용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처럼 코인에는 많은 음모론적인 성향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챙댁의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한 정보를 물어보았는데 흥미로운 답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코인 세력들에 대해 다루는 유튜버가 있냐? 고 물어보니 챗지피티는 해외 유튜브 채널 다섯 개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이 네 번째 채널만 유튜브에 검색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영상이 없다고 나오는데요. 갑자기 영상을 비공개하고 삭제한 것 같은데 구독자가 사백팔십이만 명입니다. 앞서 챗지피티가 알려줬던 네 개의 외국인들의 채널이 특별한 정보를 줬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 유튜브 채널명을 복사해서 구글에 검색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채널명을 복사해서 구글에 검색해보니까 이 유튜버가 올렸던 특이한 동영상이 나왔어요. 이 영상을 재생하려고 클릭해보면 영상이 재생되는 듯하다가 재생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 자세히 보면 이 영상의 썸네일과 업로드 날짜가 굉장히 특이한데 썸네일에는 비트코인이 쓰여 있고 업로드 날짜는 비트코인이 출시된 이천구 년 일월 삼일보다도 전에 업로드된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유튜버는 도대체 어떻게 비트코인이 나오기 전 이런 영상을 만들었을까요? 이때는 비트코인에 대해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영상이 또 있습니다. 여기 이 영상인데 이 영상도 재생하려고 클릭해보면 재생이 되려다가 재생할 수 없고 비공식 동영상이라고 나오면서 영상을 볼 수 없습니다. 이게 아까 본 유튜버가 최근 이천이십오 년에 올린 영상인데 썸네일과 설명이 굉장히 특이해요. 영상 썸네일 보시면 히브리어가 써있고 밑에 사이트 주소가 있으며 왼쪽 상단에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유대인 가문인 로스차일드 가문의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썸네일에 써있는 빨간색 글자가 설명란에도 써있는데 이 히브리어를 번역해보면 로스차일드 가문의 막과 개인 웹사이트 라는 뜻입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이 무언가 감추고 있다는 걸까요? 조회수를 보시게 되면 육십밖에 안 되는데 구독자가 사백팔십이만이나 되는 유튜버가 조회수가 육십이면 영상을 업로드하자마자 삭제한 것 같죠? 제 추측으론 혹시 로스차일드 가문의 뭔가를 폭로하고 나서 협박을 받았고 채널의 모든 영상을 비공개한 게 아닐까요? 그리고 밑에 흰색 글씨로 써있는 사이트 주소도 궁금하시겠죠? 이 썸네일에 나온 특이한 사이트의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서 뭐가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가 아까 그 썸네일에 작게 적혀있던 사이트인데요. 사이트에 처음 들어왔을 때 히브리어가 조금 적혀있고 밑에 내려보니까 사진들이 왠지 거부감이 들고 소름 끼치기도 해서 닫으려고 했습니다. 여기 나와있는 사진을 눌러도 별 다른 건 없어요. 코인하고 상관없는 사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바로 글씨를 한번 번역해보고 나가야지 하고 히브리어를 그대로 복사해서 번역기에 넣어봤죠. 그랬더니 번역을 보시면 날짜가 이천구 년 일월 삼일에 쓴 글인 것 같죠. 그런데 여러분, 이천구 년 일월 삼일은 비트코인이 출시된 상징적인 날이죠. 놀랐던 건 이뿐만이 아니라 돈과 역사는 언제나 함께해왔습니다. 수세기 동안 세계 경제의 중심지에서 조용히 활동해온 로스차일드 가문은 자신들이 활동하는 곳마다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지털 세계에서 새로운 금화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그저 어떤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이것은 새로운 질서의 열쇠이며 지식을 가진 자들이 펼치는 비밀스러운 계획의 일부입니다. 보이지 않는 힘, 그들만 아는 법칙, 그리고 우리의 믿음 너머에 존재하는 진실. 오직 가문의 선택된 동맹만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금지된 문턱을 넘으려는 사람들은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사라져버립니다. 이것이 그림자의 철칙이며 예외는 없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이제 모든 것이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까지 읽어보니까 아까 그 사백팔십이만 유튜버가 이 사이트에 대한 걸 올리자마자 모든 영상을 비공개한 건 어떤 세력의 협박을 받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번엔 일루미나티 사진이 있죠. 여기 눈처럼 생긴 가운데를 눌러보니까 다시 히브리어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작성. 뒤에서 줄을 잡아당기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것은 모두 미리 계획된 대본이었습니다. 비밀스러운 거래는 끝났습니다. 사월이면 모든 것이 시작될 거예요. 그 순간부터 도지코인의 이야기가 다시 쓰여질 것입니다. 사월부터 한 달 후까지 레벨 십. 우리는 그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에 천 퍼센트 이상의 증가를 이룰 것입니다. 라고 써져 있는데 여러분, 이게 도대체 뭘까요? 챗지피티가 알려준 유튜버, 그 사백팔십이만 유튜버가 공개했지만 바로 비공개 처리된 이 사이트가 정말로 로스차일드 가문의 은밀한 사이트일까요? 도지코인은 실제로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부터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한 달 동안 천 퍼센트 넘게 상승한 걸 볼 수 있죠? 이 사이트는 곳곳에 이렇게 비밀스럽게 정보를 숨겨놔서 저는 하나하나 찾아봤고요. 여기 마지막 토끼 사진의 눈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번역해보면 알티레이어 일월 이십오일 점프가 다가옵니다. 이 계획은 현재 실행 중이며 오천 퍼센트 증가에는 삼십 분도 걸리지 않을 겁니다. 이제 퍼즐 전체가 하나로 맞춰졌습니다. 이것이 로스차일드 가문의 엄청난 에너지이다. 여기서 일월 이십오일과 오천 퍼센트 이걸 꼭 기억해주세요. 이걸 보고 저는 알트레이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더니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에 실제로 알트레네가 삼십 분도 안 되는 시간에 바이낸스 상장 직후 오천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바이낸스에 있는 코인이 삼십 분도 안 돼서 오천 퍼센트 올랐던 건 전례 없는 일로 남았죠. 이 사이트에는 이런 식으로 많은 코인들의 내용이 있지만 얼마 전에 올라온 사진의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기괴한 눈 사진들도 다른 건 다 눌러도 반응이 없지만 가장 큰 눈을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죠. 번역은 카르다노 코인, 선거일의 작전 이름은 싸움입니다. 에이디에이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찰스 호스킨슨, 화폐의 흐름은 무작위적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선거일은 미국 대선을 말하는 것 같은데 미 대선 선거 십일월 오일 이후부터 에이다는 사백 원에서 천육백 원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죠. 여러분들도 아는 유명한 코인들이 많이 있지만 다 보여드리진 못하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올라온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성사진의 가운데 아래에 있는 벨을 누르면 카르다노는 단지 작은 토큰일 뿐입니다. 문제없습니다. 그들은 준비가 되었고 퍼즐 조각들이 모두 완벽하게 맞춰졌습니다. 이 모든 운동의 핵심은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그들은 막대한 금액을 지급하기 위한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단 한 달 만에 오천 퍼센트 이상의 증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선두를 놓치지 마세요. 이번에도 맞는지 궁금해서 이 코인 찾아봤는데 현재 가격은 십오 원이고 일주일 동안 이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특이한 점은 거래량도 거의 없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서서히 하락하던 코인이 며칠 전부터 호재 없이 상승하는 걸 보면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매집하는 걸로 보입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종목이라 쉽게 매수할 수 있고요. 만약 이번에도 오천 퍼센트 오른다면 십만 원을 매수하면 오백만 원, 백만 원을 매수하면 오천만 원이 되는 거고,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제 지인분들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이에요. 이번에도 수익이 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겠죠? 자, 그럼 사이트에 나온 코인을 알려드릴 건데 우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이제 댓글에 구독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마지막으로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에 문자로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사이트와 업비트에 있는 오천 퍼센트 오를 코인을 구독자분에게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나온 종목들은 딱 게시글에 나온 만큼 상승했는데 이 종목은 지금까지의 반응을 봤을 때 과거 급등 코인들처럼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과 함께 업비트에 있는 코인인 만큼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어마어마하게 높여줄 수 있는 종목일 것입니다. 꼭 제 번호로 문자 코인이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구독자분인 걸 알고 공유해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